폐허가 된 도시, 불타버린 삶의 터전, 그리고 절망으로 가득 찬 사람들의 얼굴. 전쟁은 분명 모든 것을 파괴하는 잔혹한 재앙이죠. 하지만 여기 모두가 살아남기만을 바라던 그 처절한 순간에도 전쟁의 한복판에서 새로운 제국을 꿈꾸고 그 씨앗을 뿌린 한 기업가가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전국의 모든 것이 잿더미가 되어가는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최고 기업의 토대를 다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전쟁 속 경제 생존이라는 역설적인 이야기를 통해 위기 속 기회 포착의 비밀을 파헤쳐 볼 겁니다. 한 인물의 놀라운 통찰력과 대담한 실행력이 어떻게 국가적 위기를 개인의 성공을 넘어선 미래 설계의 동력으로 삼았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한국전쟁이 발발하기 전 천구백삼십팔 년 대구의 한 골목에는 삼성상회라는 작은 간판이 내걸려 있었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이미 이곳에서 쌀과 청과물, 건어물 등을 취급하며 사업의 첫발을 내디딘 상태였죠. 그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데 그치지 않고 사업의 규모를 키우려는 원대한 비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안정적인 유통망을 구축하고 더 나아가 무역업에까지 진출하며 사업의 기반을 착실히 다져나가고 있었죠. 대구의 한적한 거리에서 무역 서류와 장부를 꼼꼼히 살피며 미래를 구상하던 그의 모습은 훗날 대한민국 경제의 지도를 바꿀 거대한 기업의 씨앗을 조용히 심고 있었던 겁니다. 평화로운 시절, 그의 눈빛은 이미 더 넓은 세상과 더 큰 기회를 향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반도에 불어닥친 전쟁의 포화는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북한군의 파죽지세와 함께 남하하는 전선은 이병철 회장이 어렵게 일궈놓았던 사업들을 한순간에 멈춰 세웠습니다. 그가 쌓아 올린 모든 것이 불확실성의 안개 속에 갇히고 말았죠. 불타는 도시를 뒤로하고 수많은 피난민 행렬에 몸을 싣고 부산으로 향해야 했던 그 순간, 사업가로서의 좌절감과 함께 당장 가족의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감이 그를 덮쳤을 겁니다. 피난 열차 안에서 먼 곳을 응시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던 그의 모습은 어쩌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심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꿈꾸던 미래는커녕 당장 내일조차 기약할 수 없는 암울한 현실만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던 거죠. 모두가 절망의 늪에 빠져 허우적대던 그때 이병철 회장은 부산이라는 새로운 피난처에서 놀라운 통찰력을 발휘합니다. 북적이는 부산항과 미군 보급품 하역 현장을 예사롭게 보지 않았던 거죠. 전쟁으로 모든 생산시설이 마비되고 물자 공급이 끊기면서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인 생필품조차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설탕, 비료와 같은 필수품은 그야말로 금값으로 치솟고 있었죠.
이병철 회장은 바로 이 지점에서 전시 특수라는 역설적인 기회를 발견합니다. 그는 단순히 생존을 넘어 이 극한의 결핍 속에서 새로운 사업의 가능성을 읽어냈습니다. 절망적인 시장 상황을 면밀히 관찰하며 무엇이 가장 필요하고 어떻게 그것을 공급할 수 있을지 밤낮으로 고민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의 눈에는 혼란 속에서도 질서와 기회가 보였던 것이죠. 절망적인 시장 상황 속에서 기회를 포착한 이병철 회장은 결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눈앞의 이익만을 좇는 상인이 아니었죠. 혼란 속에서 질서를 찾고 결핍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려는 기업가 정신으로 무장했습니다. 부산이라는 임시 수도에서 그는 곧바로 실행에 옮깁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이 마비된 상황에서 사람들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물품들을 체계적으로 공급할 방법을 모색했던 겁니다. 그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데 그치지 않고 체계적인 유통망을 구축해 이 혼란스러운 전시 상황을 안정적인 공급망으로 바꿔보고자 했죠. 바로 삼성물산이라는 이름으로 전쟁으로 끊겼던 혈관을 다시 잇는 역할을 자처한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피난지 부산에서 삼성물산공사를 설립하며 그는 전쟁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새로운 배를 띄웁니다. 임시 사무실은 늘 사람들로 북적였고 바쁘게 움직이는 직원들의 손길은 그가 꿈꾸는 미래의 청사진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삼성물산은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수집해 이를 재활용하는 사업부터 시작했습니다. 얼핏 보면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 일은 사실 극한의 상황에서 자원 활용의 중요성을 간파한 그의 기민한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통찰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장의 유통 마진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던 거죠. 오히려 직접 생산시설에 투자하는 대담한 결정을 내립니다. 폐허 위에 공장을 짓고 전쟁통에 멈춰버린 생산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겠다는 포부였을까요? 설탕과 비료를 직접 만드는 사업에 뛰어들며 단순히 부족한 물품을 들여오는 것을 넘어 국가가 필요로 하는 핵심 산업의 기반을 다지기 시작한 겁니다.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미래를 내다보고 과감하게 공장을 짓고 생산 설비를 갖추는 데 주력했습니다. 부산항에는 설탕 포대와 비료 포대가 쌓여갔고 트럭들은 전국 각지로 이 필수품들을 실어 날랐죠. 이 모든 과정에서 이병철 회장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전쟁으로 황폐해진 조국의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전쟁이 끝나면 폐허가 된 국토를 재건해야 할 것이고 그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산업의 토대라는 것을 일찍이 깨달았던 겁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 확보한 자본과 운영 노하우는 훗날 대한민국 경제의 기적을 일구는 거대한 씨앗이 됩니다. 모두가 당장의 생존에 급급할 때 이병철 회장은 이미 십 년, 이십 년 후에 대한민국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그의 결정 하나하나에는 단순한 사업적 판단을 넘어선 국가 재건이라는 거대한 그림이 숨어 있었습니다. 개인의 성공을 넘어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미래를 건설하는 데 기여하려는 숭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병철 회장의 전시 사업을 단순히 전쟁 특수로만 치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는 극한의 위기 속에서 개인의 통찰력과 대담한 실행력을 발휘해 한 기업의 생존을 넘어 국가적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는 동력을 마련했습니다. 폐허 속에서 솟아난 거대한 기업의 씨앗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상징이 되기까지 그 시작에는 한 인물의 집념과 통찰력이 굳건히 자리하고 있었던 거죠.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돈벌이가 아닌 대한민국 산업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는 역사적 행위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그는 과연 어떤 구체적인 발걸음을 내디뎠을까요? 한국 전쟁이라는 격동의 시기에 이병철 회장은 단순히 물자를 사고 파는 것을 넘어 미래를 위한 굳건한 기반을 다지기 위해 삼성물산이라는 새로운 이름의 깃발을 올리게 됩니다. 전시 상황의 혼란 속에서도 질서와 체계를 갖춘 무역회사가 절실했고 이병철 회장은 이러한 필요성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던 거죠. 전쟁의 불길이 채 가시지 않은 임시 수도 부산, 그곳의 한 허름한 건물에 삼성물산의 작은 사무실이 문을 열게 됩니다. 겉보기엔 초라했지만 이곳은 대한민국의 경제 지도를 다시 그릴 거대한 야망의 심장이었죠. 직원들은 밤낮 없이 바삐 움직이며 전쟁으로 단절된 물류망을 뚫고 생필품과 전쟁 물자를 조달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들의 손길 하나하나가 전쟁으로 피폐해진 국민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작업이었으니까요. 삼성물산은 초기에는 주로 생필품과 원자재를 수입하고 유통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병철 회장의 통찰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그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파는 중개업에 만족하지 않고 국가 재건의 필수적인 핵심 산업을 직접 일으켜야 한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생산시설에 대한 과감한 투자였죠. 전쟁의 한복판에서 그는 설탕과 비료 제조라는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도전을 감행하게 됩니다. 당시의 설탕은 단순한 감미료를 넘어 전쟁으로 지친 국민들에게 작은 위안과 활력을 선사하는 귀한 존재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비료는 황폐해진 농토를 비옥하게 만들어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궁극적으로는 국가 재건의 든든한 초석을 다지는 데 필수적인 요소였죠. 이처럼 이병철 회장은 눈앞의 이득을 넘어 국가와 국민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산업에 과감히 투자하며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의 대담한 결정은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폐허 속에서 미래를 심는 행위나 다름없었죠. 공장 기계 소리가 굉음을 내며 돌아가고 비료를 가득 실은 트럭들이 쉴 새 없이 오가는 모습은 전쟁의 암울함 속에서도 미래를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듯했습니다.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삼성물산을 통해 얻은 자본과 위기 속에서 단련된 사업 노하우는 이병철 회장에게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든든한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전쟁의 상흔이 채 아물기도 전 모두가 폐허 위에서 막막함을 느낄 때 이병철 회장의 시선은 이미 저 멀리 새롭게 재건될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재산을 불리는 것을 넘어 국가의 성장 동력을 마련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이병철 회장은 전쟁이 끝난 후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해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파괴된 도시와 산업시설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국민들의 삶을 안정시키는 데 기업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단순한 건물 복구를 넘어 새로운 산업을 육성하고 국가 경제의 근간을 튼튼히 다질 청사진이 그려지고 있었을 겁니다. 전쟁 중 확보한 자본과 경험은 훗날 삼성이 대한민국 경제의 주역으로 우뚝 서는 데 결정적인 토대가 됩니다. 폐허 위로 새로운 건물들이 하나둘씩 솟아오르고 이병철 회장이 굳건한 의지로 청사진을 들고 고뇌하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미래를 철저히 준비하고 있었는지를 짐작하게 하죠. 마치 어두운 새벽이 지나고 찬란한 햇살이 세상을 비추듯이 그의 통찰력과 실행력은 절망 속에서 희망의 빛을 찾아낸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비전은 단순한 기업가의 야망을 넘어 국가 재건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소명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모두가 생존에 급급할 때 이병철 회장은 멀리 내다보며 국가의 미래를 설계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기업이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반을 다졌던 겁니다. 그의 결정 하나하나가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 대한민국 산업의 씨앗을 뿌리는 역사적 행위였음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개인의 통찰과 실행력이 어떻게 국가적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미래를 설계하는 동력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경외감과 깊은 통찰을 안겨주는 대목입니다. 이병철 회장의 결정은 단순한 이윤 추구를 넘어 대한민국 산업의 굳건한 씨앗을 뿌리는 역사적 행위였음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개인의 통찰과 실행력이 어떻게 국가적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미래를 설계하는 동력이 되었을까요? 그의 혜안은 눈앞의 이익만을 좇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국가의 미래를 재건할 거대한 그림을 홀로 그렸죠. 모두가 그저 오늘의 생존에 급급했던 절망적인 시기에도 그는 파괴된 조국이 다시 일어서려면 어떤 산업이 필수적일지 숙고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기업이 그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낼 수 있을지 깊이 고민했죠. 마치 잿더미 속에서 뿌리내릴 거목을 상상하듯이요. 혼란의 한복판에서 훗날 삼성으로 성장할 튼튼한 기반을 차근차근 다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가의 야망을 넘어선 소명이었죠. 국가 재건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소명과 그의 비전이 맞닿아 있었던 셈이죠. 그의 대담한 구상과 치밀한 실행력은 경이로움을 안겨줍니다. 단순히 전시 특수를 활용해 자본을 축적하는 것을 넘어 미래의 대한민국이 필요로 할 필수품 생산에 과감하게 투자했습니다. 설탕과 비료 같은 생활 필수품을 직접 생산하는 공장을 세운 것이죠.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선제적 투자였습니다. 오직 장기적인 안목과 국가 경제의 자립에 대한 확고한 신념만이 가능한 결정이었을 겁니다. 진정한 기업가 정신의 발현이었죠. 포화로 폐허가 된 땅 위에 새로운 산업의 씨앗을 뿌리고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끈질기게 생명을 틔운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훗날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든든한 초석을 놓은 것이죠. 그의 행보는 혼란 속에서도 미래를 명확히 꿰뚫어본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했던 한 기업가의 숭고한 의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대한민국 경제에 새로운 희망이 움트고 있었던 셈이죠. 이병철 회장의 기업가 정신은 오늘날에도 울림을 줍니다. 그의 숨겨진 전쟁 이야기는 극한의 위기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역설적인 기회를 포착하는 놀라운 지혜를 가르쳐주니까요. 현실의 장벽에 갇히지 않고 언제나 한 발 앞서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은 시시각각 변하는 현대 사회에 꼭 필요한 덕목일 겁니다. 마치 망망대해에서 폭풍우를 만나 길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등대처럼 이병철 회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방향과 용기를 제시해줍니다. 폐허 속에서 피어난 삼성이라는 거대한 씨앗이 오늘날 대한민국 경제의 상징이 되기까지 그 시작에 담긴 그의 집념을 되새겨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